안녕하세요. 용천황후 곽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범띠분들 하반기를 시작을 했는데, 선생님 또 이제 범띠분들 하반기 운세 어떤 변화가 좀 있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범띠분들은 하반기 운에서는 이분들은 권세를 희롱하라고 나오신 분들이시거든요.
권세를 희롱하라?
네, 네, 권세를 높이 내가 상승을 하라는 그런 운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그게 무슨 뜻일까요? 네.
이분들은 어떤 사업자의 오너 사주를 타고나셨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어떤 오너 역할을 하시고 큰 사업을 하시고 또 금전에서도 금전운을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하반기 시작이 됐는데 9월달, 10월달, 11월, 12월 이 운이 아주 금전에 대박을 이룰 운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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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네, 그래서 상반기에는 어찌 보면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어려운 상황이 조금 지나가셨고 후반기 운에서는 정말 금전에 어떤 사업적으로 큰 사업을 이루시고 금전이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운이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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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매출 부분이나 이런 게 진짜 뭐 뜻하지도 않게 엄청 커진다는 얘기네요.
네, 그런 기운이 지금 운세가 이제 그 호랑이 운에서 이렇게 지금 다가오고 있고요.
네.
또 직장으로 보면은 이분들은 많은 사람을 거느리는 운세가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분들의 운에서는 지금 이제 뭐 30대 중후반을 볼 경우에 그 병인생에 나는 운세가 어찌 보면 이제 계묘년에 후반기 운에서는 이분이 아주 또 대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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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7에서 이제 8로 가는 그 운인데 이분들의 어떤 그 직장에서 승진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이끌어가는 그런 운이 지금 병인생 운에서 들어 있습니다.
네. 네. 좋습니다. 이 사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38살 또 네.
네. 예, 직장에서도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오셨고, 예, 또 이분들이 또 어떤 그 직장에 상사운이 들어 있습니다.
네. 상사운. 네.
상사로서 어떤 그 승진의 캐스가 요번 기회에 들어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선생님 너무 정확하게 콕콕 집어주셔가지고 범띠분들이 조금 희망을 가지시고 기대를 해보실 텐데, 이 범띠분들 하반기 어떻게 보면 금전 관련해서 지금 대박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.
네. 예. 네네.
근데 그 대박이라는 거는 가만히 있으면은 대박이.
아니지요. 노력 없이 <laughs> 대박이 날 일은 아니고요.
<laughs>
금전운에서 상승 기류가 기운은 좋으나 또 노력은 해야 그만큼의 대박의 성공을 이루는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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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아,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?
<laughs> 네. <laughs> 가만히 있어서 대박 나는 일은 없고요.
아, 아, 네.
직장인은 정말 열심히 해서 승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더 한 발짝 더 열심히 뛰셔서 금전의 대박을 이루고 수출 수입이 왕성하게 활성화될 수 있게끔 저 곽보살도 열심히 빌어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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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지금까지 곽보살이었습니다.